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환자에게 가장 안 좋은 것을 꼽으라면 단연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식사가 불규칙해지고 수면, 하루 일과를 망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현대의학뿐 아니라 한의학, 자연치유에서도 스트레스는 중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컨디션을 좌우하는 가장 큰 원인은 마음을 얼마나 잘 다스리냐가 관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일어납니다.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손발이 차가워집니다. 호흡 또한 가빠지고 근육은 경직됩니다. 매사에 대한 즐거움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생각들이 지배합니다. 무엇을 하려고 해도 집중이 되질 않는데요. 이것은 곧 가벼운 감기뿐만 아니라 소화장애, 두통, 만성 피로로 연결됩니다. 실제로 공포나 불안 같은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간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간 기능을 악화시킨다고 합니다. 심리적, 사회적 스트레스의 정도와 간염, 섬유화 정도에서 상관관계를 발견한 연구 결과들이 크게 놀랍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불안감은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까요? 가장 좋은 것은 말하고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 충분한 수면 보충이 필요합니다. 무엇이든 한 번에 한 가지씩만 실천하시고 힘이 들고 어려운 일은 포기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우리는 환경이 갖추어져야 감사도 할 수 있고 사랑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삽니다. 하지만 꼭 그렇진 않습니다. 한 가지 상황을 두고도 기뻐할 것인지 아닌지는 오로지 자신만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라는 것은 매일 내 눈으로 볼 수 없기에 상당히 지치고 힘듭니다. 그럴수록 살아있어줘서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해줘야 합니다. 당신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해줘야 합니다. 이런 마음들이 치유에 아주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암 환자가 가지는 불안감, 죄책감, 기분의 변화는 겪지 않고서는 체감하기 힘듭니다. 확신을 주고 안심하게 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은 보호자의 몫입니다. 보호자가 자연치유에 대한 전체적인 플랜을 주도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합니다. 건강의 경고 신호가 켜졌다고 해서 결코 자신을 탓하시거나 주변 사람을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암 환자가 되고도 더 건강해진 방법은 치료의 주체가 나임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쫓는 것에서 안 좋은 것을 제거하는 시선으로 돌려 마음의 평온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